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허진의 애니랜드의 재미있는 반전 속담입니다. 반전 소담을 찾아서 만들다 보면 우리와의 삶은 무슨 창과 방패와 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양이 존재하나 봐요. 재미있게 보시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한복을 입고 진행하는데 괜찮으시다면 따봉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한 마음으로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속담은 가난이 소 아들이라. 뜻은 죽도록 일해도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과거 우리가 자포자기하고 살던 때 나온 속담인 것 같습니다. 저는 국민학교 졸업하면서 아버지랑 조그마한 장사를 시작해서 중학교 때부터 군에 입대하기 전까지는 집에 오면 가게점원, 학교 가면 학생이었던 저는 결혼 후 직장 생활을 하면서 신혼초에는 중소건설사에서 지은 12평 아파트를 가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던 시절이었으니까요. 정말 가난은 되풀이 될 수밖에 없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던 시간이었죠. 그런데 지금 저는 모든 면에서는 풍족하지는 않지만 남에게 손을 벌릴 정도는 아니고 나름 행복하게 지내고 있죠. 그래서 오늘의 반전 속담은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입니다. 뜻은 항상 어둡기만 한 쥐구멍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힘들고 어려운 때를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볕은 행복하고 좋은 때를 뜻하는 거지요. 지금 저의 생활은 나름대로 잘 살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지금의 대한민국이 저와 같은 세대들과 함께 이를 악물고 살아온 덕분이라 생각합니다. 매사에 부정적인 사고보다는 긍정적인 사고로 꿈을 크게 가지고 앞만 바라보며 뛰어왔고 나름대로 사회가 이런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현대, 삼성, LG 등 대기업들과 대기업들이 존재할 수 있게 해준 중소기업들의 피땀 흘린 결과이기도 합니다. 불과 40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나라는 제대로 된 전기밥솥, 칼라TV가 제대로 보급이 안 되어 부자들은 일본산을 구입하기도 하고 미국산 제품을 선호하여 구입하고 자가용은 부잣집의 상징이자 재산 1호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가전, 승용차, 조선, 반도체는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죠. 그뿐인가요? 방위산업도 엄청나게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여 자주국방의 기반 위에 무기 수출국도 되고 국산 전투기도 개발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쥐구멍에 볕든 경우가 아니겠습니까? 우린 정말 자랑스러운 이 나라에 살고 있는 것을 행복하게 느껴야 하지 않을까요? 한국 언론에 비해 외국 언론들은 이런 자랑스러운 나라를 더 잘 보고 있는 것 같아요. 한국 속담에 사돈이 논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말이 있죠.
우리는 오늘부터 사돈이 논을 사면 축하해주고 거기서 떨어지는 콩국물도 얻어먹고요. 그러면 서로 좋은 거 아닌가요? 이 시간 이후부터 우리 모두 넉넉한 마음으로 베푸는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해요. 감사합니다.